사람이 각자 가지고 있는 이 혈액형이 그 사람의 성격, 그 사람의 어떤 성향, 이것과 얼마나 깊은 관련이 있는지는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어느 정도 비슷한 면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이 혈액형에 관한 이런 얘기가 있죠. 혈액형이 다른 각각의 그 네 명이 모여서 식사를 하는데 에이비형을 가진 사람이 갑자기 숟가락을 놓더니 뛰쳐나갑니다. 그러니까 O형이 이게 도대체 왜 그러나 궁금해서 견딜 수가 없어서 따라 나가서 이유를 알아내려고 따라갑니다. 그런 와중에 B형은 자기 먹을 밥만 계속 먹고 있습니다. 남은 A형이 근심을 하면서 묻습니다. 혹시 쟤가 나 때문에 그런 건 아닐까? <laughs> 이게 꾸며낸 얘기입니다만은 아마 에이비형은 좀 특이하고 O형은 좀 오지랖이 넓고 B형은 좀 자기중심적이고 A형은 굉장히 소심하다, 뭐 이런 에, 특징적인 것을 이야기한 것, 아니, 이야기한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통계적으로 그럴 수 있습니다만은 사람에 따라 좀 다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혈액형보다는 좀 더 통계적이고 더 체계적으로 사람의 성격 유형을 구분해 놓은 엠비티아이라는 이 검사가 있어요. 이 검사는 그 사람의 성격을 이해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입사를 할 때도 이 엠비티아이 검사를 해가지고 와라, 이런 회사들이 많습니다. 이 사람이 어디에 어떤 일을 하면 적절할까를 이제 보기 위한 거죠. 저도 한남대에서 기독교 상담학을 공부할 때 이 엠비티아이 검사를 우리 전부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이에스에프제이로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이 형이 어떤 것인가 이렇게 찾아보니까 내향적이고 관계 중시형이고 낯선 상황이나 갈등을 싫어하고 공감력과 책임감이 큰 반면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자기 어떤 본인에게 부담을 주는 형이다. 뭐 이렇게 요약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다 자기 나름대로의 어떤 성격 유형을 가지고 있어요. 이게 타고난 기질이나 어떤 성격, 성품 이런 걸 바꾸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대할 때 저 사람의 가지고 있는 어떤 성향이 뭔가, 저 사람이 가진 기질이 어떤 것인가, 이걸 좀 이해하고 대하면 훨씬 더 어, 대인관계가 나을 수 있습니다. 하나의 지혜죠. 성격에 따라서 마음도 좀 달라질 수는 있어요. 또 어떤 급한 마음이나 또는 느긋한 그런 마음이나 뭐 이런 마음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만, 오히려 이런 타고난 성격을 다스리고 통제할 수 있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우리의 마음입니다.
우리가 마음을 어떻게 갖느냐에 따라서 자기 성격이 어떠하든지 마음으로 자기의 성격을 다스릴 수 있습니다. 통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내 성격을 고쳐라, 내 성격을 바르게 하라 이런 말씀은 없고요. 내 마음을 지켜라, 내 마음을 다스려라 이런 말씀들이 많이 나옵니다. 잠언서에 보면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에 보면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내 마음을 지켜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요. 또 잠언 십육 장 삼십이 절에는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은 자보다 나으니라 이렇게 교훈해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성도들이 마음을 지키고 마음을 다스리고 이렇게 해야 하는 목적은 어디에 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으니 이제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기 위해서 내 마음을 이제 좀 다스리고 잘 새롭게 바꿔나가야 됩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본래의 마음, 내가 하고 싶은 그 마음대로 살아가면 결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 수가 없습니다. 내 마음대로 살겠다는 사람은 대부분이 자기의 의욕과 자기의 욕심을 따라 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집에 둘째 아이가 어렸을 적에 엄마에게 했던 얘기가 생각이 나요. 엄마가 뭐 이거 하지 마라 저거 하지 마라 이러니까 어느 날 엄마한테 그랬습니다. 엄마, 왜 맨날 엄마 마음만 있고 내 마음은 없는 거야? 이게 이제 항의하는 거죠. 그러니까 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못하게 하고 엄마 마음대로만 해? 이런 표현이겠죠. 어린아이들이 그런 마음을 당연히 가질 수 있다고 봐요. 그런데 어른의 입장, 부모의 입장에서 보면 자녀 마음대로 하게 두면은 위험한 게 많습니다. 또 하지 말아야 될 것이 보여요. 그래서 아이들 마음대로 하게 그냥 둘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아버지라고 부르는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우리를 볼 때 그렇습니다. 우리가 우리 마음대로 살아가면 바른 길로 갈 수가 없습니다. 위험한 길로 가고 멸망의 길로 가고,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다스려 주시는 것입니다. 네 마음을 지켜라, 다스려라. 그러니까 내가 내 스스로 통제할 수 있다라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내 마음을 하나님께 맡기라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을 새롭게 하라는 것입니다. 내 생각과 내 욕심을 따라 살던 마음에 변화가 일어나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 뜻을 분별할 수, 할 수가 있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느 해인가 성구로 했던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도 보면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하시고 기뻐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기 위해서는 우리 마음의 변화가 일어나야 됩니다. 마음이 새로워져야 됩니다.
우리 성도들이 이 시대의 흐름에 마음을 뺏겨서는 안 됩니다. 마음을 하나님께로 집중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의 마음이 자칫 이 세상의 염려에 빠질 수밖에 없고, 또 뭔가 세상에서 잘 되면 또 교만에 빠질 수 있고, 이렇게 저렇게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의 뜻과 빗나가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야 됩니다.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 마음을 다스려 주십시오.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다고 약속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안에도 보면 마음이라고 하는 단어가 아주 자주 나오고 있어요. 이 절에 보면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이 한 절에도 두 번 마음이 나오는데 여기서 같은 마음, 한 마음, 이걸 강조합니다. 우리 교회 공동체가 꼭 필요한 마음이 같은 마음을 갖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사회나 국가는 정말 심각한 고질적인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그것은 양극화 현상입니다. 내 편이냐 내 편이냐, 이런 현상이 정치적으로 아주 극명하게 그렇게 나타나고 있는데요. 네가 우냐 좌냐, 어느 쪽이냐, 여기에 따라서 다 서로 대적하고 반목하고 날을 세운 채 서로 갈등과 분쟁이 계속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매스컴을 통해서 이런 모습들을 늘 봅니다. 제가 아는 목사님에게 들은 이야기인데요. 그 목사님 교회 그 국회의원이 교회에서 얼마나 순하고 찬양대도 하고 이런 분인데 국회에서 이 티비에 나오는 거 보면 사자처럼 사납게 덤벼서 막 소리도 지르고 막 그런다는 거예요. 왜 정치에만 끼어들면 저럴까? 뭐 이해하기가 어렵다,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자, 많은 사람들이 그런 모습을 보면서 싸우는 모습들을 보면 저러면 안 된다. 그러면서도 어느새 그런 풍조들이 우리 속에 은근히 파고 들어옵니다. 그래서 서로 맞지 않으면 쉽게 비난하고 대적합니다. 심지어 이런 정치 풍토가 교회까지 서서히 파고 들어옵니다. 하나님의 부름받은 우리가 형제애로 서로 도와주고 협력하고 또 모두가 주님을 위해서 한 마음으로 일하는 그런 동역자들, 그들이 그런 이런 사람들이 모인 곳이 교회입니다. 그래서 이런 신앙적인 자세가 우리에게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교회는, 교회 공동체는 정치 공동체나 사회 공동체와는 전혀 다른 것입니다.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서 모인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국가나 사회, 어느 집단이나 어느 공동체든 한 마음이 된다는 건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뭐 한 가정만 해도 한 가정이 한 마음 되기가 얼마나 어렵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교회 공동체가 한 마음을 품을 수 있는 것은 우리에게 공통 분모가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을 믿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을 때 믿음으로 같은 마음을 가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한 마음을 가지려고 하면 자기의 개인적인 생각이나 사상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을 줄, 내려놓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성령이 이끄시는 대로, 성령님의 인도하심 대로 순종하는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에베소서 사 장 삼 절에 보면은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성령이 우리로 하여금 평안히 매는 줄로 하나가 되도록 하는 거기에 순응하라는 것입니다. 언제나 교회의 분열과 갈등을 일으키는 그 이면에는, 거기에는 사탄의 역사가 있습니다. 할 수만 있으면 교회를 하나됨을 하나 되지 못하게 하고 분쟁하게 하고 분열시키고 하는 그 배후에는 사탄의 계략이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를 평안하게 하고 서로 화목하고 한마음 돼서 교회를 든든히 서가게 하는 그 배후에는 반드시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성격이 다르지만, 우리가 지금 처하고 있는 모든 환경도 다 다르지만, 우리가 함께 믿는 한 하나님, 그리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우리가 마음을 같이 하고 한 마음이 되어서 주를 섬기는 우리 주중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어서 아무 일에든지 겸손한 마음으로 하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삼 절에 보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자, 마음을 같이 해서 한 마음 되는 것, 이것도 겸손한 마음이 있을 때 가능한 것입니다. 삼 절에 나오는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아라, 남을 나보다 더 낮게 여겨라, 이런 것들이 교만한 마음을 가지고는 이건 할 수 없는 일들입니다. 오직 겸손한 마음이 있을 때 가능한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이 가져야 할 마음은 겸손한 마음입니다. 겸손한 마음이 있을 때 하나님을 바로 섬길 수 있고 한 마음 될 수 있고 하나님의 뜻을 이뤄나가는데 좋은 동역자들이 될 수 있습니다. 언제나 자기 중심이나 자기 생각이 옳다고 여기기 때문에 거기에 갈등이 유발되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 말씀을 이뤄가기도 어려운 것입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사람을 미워한다고 그랬습니다. 하나님께 쓰임받는 모든 교회의 훌륭한 일꾼들을 보면 그 특징이 뭔가 하면 겸손하다는 것입니다. 그가 국가의 어떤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이든 세상에서는 어떤 사장님이고 모든 걸 통제하는 그런 훌륭한 위치에 있는 사람이든 교회에 와서는 정말 겸손한 사람, 하나님의 일꾼 된 사람으로서 훌륭한 사람들이 보면 다 특징이 겸손한 사람입니다.
겸손한 사람에게 하나님은 언제나 은혜를 주시고 자기를 낮추는 사람을 하나님은 높여주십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사 장 육 절에 보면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베드로전서 오 장 오 절에도 같은 말씀이 나옵니다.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시느니라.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서 겸손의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겸손한 하나님의 성도로 살기 위해서 꼭 가져야 할 마음, 품어야 할 마음, 본받아야 할 마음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오 절을 보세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아주 오래되었습니다마는 이 찬양이 처음 제가 그 찬양을 들었을 때 정말 울컥울컥 하면서 들었던 감동적인 찬양이 있어요. 그게 천관웅 목사님이 부른 겸손의 왕이라고 하는 찬양입니다. 거기 보면 예수님을 겸손의 왕이라고 그렇게 불렀어요. 그 겸손의 왕, 주가 싫어서 거역한 우리를 위해서 주님이 우리를 위해 고통당했네. 누구를 위한 사랑인지, 누구를 위한 희생인지. 주님은 사랑의 눈먼 주님, 이런 가사로 되어 있는데요. 정말 주님은 얼마나 겸손하셨는지 이 세상에 오셔서 모든 사랑을 다 내주었습니다. 우리를 위해 희생하셨습니다. 사랑의 눈이 멀면 상대방의 허물조차 보이지 않습니다. 긍휼로 보입니다. 사랑의 눈이 멀면 비난할 틈이 없습니다. 용서가 있고 자비와, 자비가 있고 긍휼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칠 장 삼 절에 보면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지금 이 사회가 그렇습니다. 서로 비난하고 정죄하는 데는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자기를 돌아보는 일은 매우 더디고 남을 판단하는 정죄하는 일에는 너무 빠릅니다. 예수님은 죄 많은 이 세상에 죄인들을 심판하기 위해서 오시지 않았습니다. 죄인들을 정죄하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닙니다. 죄인들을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낮고 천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내려오신 겸손의 왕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우리에게 성탄의 기쁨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얼마나 자기를 낮췄는지를 우리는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그렇게 자기 비움과 낮아진 주님의 그 겸손한 마음이 바로 우리가 가져야 할, 우리가 품어야 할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육 절 이하에 보면 예수님께서 하신 일들을 알 수가 있는데 그 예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해 주시려고 철저히 자신을 비우셨습니다. 육 절 칠 절에 보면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예수님은 근본 하나님이세요. 요한복음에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이렇게 일 장 일 절이 시작이 됩니다. 여기에서 로고스라고 하는 이 말씀이라는 것은 예수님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에 예수님을 갖다 놓으면, 말씀에 예수님을 대입하면 그대로 이해할 수 있어요. 태초에 예수님이 계시니라. 이 예수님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예수님은 곧 하나님이시라. 예수님은 처음부터 하나님과 함께 하셨고 예수님이 곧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성자 하나님이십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자기를 비우고 사람과 같이 되셨다 그랬습니다. 사람과 같이 됐다는 이 말은 놀라운 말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하나님이 만든 피조물입니다. 하나님이 만든 이 피조세계에 수많은 그런 피조물들이 있지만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가장 귀하게 지음받은 것이 사람입니다. 그렇지만 그렇게 지었다 하더라도 사람도 역시 하나님이 지은 피조물입니다. 그런데 인간을 지으신 하나님이 인간과 같이 인간의 모습으로 오신다는 것은 얼마나 자기를 비운 것입니까? 얼마나 놀라운 것입니까? 정말 충격적인 것입니다. 창조주가 피조물같이 되었다는 것은 상상을 초월할 만큼 놀라운 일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이 자기를 비우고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이 인카네이션 사건이 바로 성탄입니다. 그래서 성탄은 왜 예수님이 이 땅에 탄생했는가? 왜 인간으로 아기 예수로 이 땅에 오셨는가? 그 이유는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신 이 성탄이 우리에게는 감격이 되고 기쁨이 되고 감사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이 겸손히 자기를 비웠을 때 하나님은 그 비움의 자리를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득 채우셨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하나님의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의 일을 하면서 나를 비워낼수록, 나를 비울수록 그 빈자리에 하나님의 은혜가 채워지고 하나님의 능력이 채워집니다. 사도 바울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을 가지고 할 때 그것이 자기의 자랑거리였습니다. 나의 학문이 이렇고 나의 혈통이 이렇고 내가 율법으로 흠이 없고 이런 것들로 가득 차 있던 자기를 완전히 배설물처럼 자기를 비워버렸습니다. 쓰레기처럼 버렸습니다.
그런 모든 과거에 교만했던 자아를 다 비우고 나니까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에게 성령의 능력을 부어주시고 더할 수 없는 그 많은 은혜를 부어주셔서 그 사도된 직분을 이방인에게 전도하는 그 귀한 사명을 감당하도록 은혜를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또한 자신을 낮춰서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팔 절에 보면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예수님이 얼마나 낮췄는가 하면 죽기까지 복종했다고 그랬습니다. 복종은 자기를 버리지 않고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그런 말씀하셨죠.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라. 여기에 자기를 부인하는 것은 자기를 버리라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내가 붙잡고 살았던 나의 그런 아집을 버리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기 때문에 십자가의 죽음을 거쳐야 하는 그 과정이 얼마나 고통스럽고 얼마나 무서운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땀을 흘리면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마지막 기도할 때 아버지, 할 수만 있으면 이 잔을 내게서 옮겨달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런 자기의 뜻이 관철되기를 기도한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원대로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기꺼이 죄인들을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져야 하는 그 죽음의 길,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자기를 완전히 낮춰서 죽기까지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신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 뜻 앞에서 자기를 낮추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복종하신 예수님의 그 낮아짐과 겸손함은 훗날 더 없는 영광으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높여주셨습니다. 모든 사람들의 입으로 예수님을 나의 주라고 시인하도록 했고, 그렇게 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도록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성탄절을 맞으면서 우리는 지금 어떤 마음으로 살고 있는지를 한번 다시 돌아보십시다. 이 각박한 세상에서 냉혹하고 냉정한 이 경쟁사회 속에서 온갖 갈등 구조 속에 살아가고 있으면서 우리 마음이 메마르고 우리가 강팍해지고 우리가 냉랭해지고 있지는 않는지를 한번 살펴보아야 됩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이것이 우리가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할지에 대한 명확한 대답입니다. 욕심과 허영으로 채우려고 했던 우리의 마음을 비우고 주 안에서 서로 같은 마음, 한 마음을 품을 수 있어야 됩니다. 하늘 보좌를 버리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사람이 되어 죽기까지 하나님 뜻에 복종하신 예수님의 그 낮아지심, 그 겸손한 마음을 본받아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